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12.3 내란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현재 진행형입니다. 국민 70% 이상이 윤석열을 즉시 체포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지만 국민의힘은 국민의 뜻은 아랑곳 없이 내란 속의 윤석열 사수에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내란 동조 세력 국민의힘이 본격적으로 탄핵 심판 지연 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내란 수계 윤석열을 옹호하는 내란 정당은 위헌 정당으로 정당 해산 조건에 해당된다는 것을 명심하길 바랍니다. 국민의힘 권성동 원내대표는 헌법재판관 3인에 대해 한덕수 권한대행에게는 임명 권한이 없다고 우기고 있습니다. 내란의 부역자인 한덕수 권한대행은 거부권 행사를 시작했습니다. 한덕수 권한대행이 국회의 입법권을 무시하고 짓밟는 행위는 무장한 계엄군을 앞세워 국회 장악을 시도한 내란 수계 윤석열의 부역자임을 스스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초록은 동색이라 했습니다. 한덕수 권한대행이 정부로 이송된 내란 특검법과 김건희 특검법에 대해서도 시간을 끌다가 거부권을 행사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윤석열이 12.3 비상계엄으로 내란을 획책했고 나흘 뒤 한동훈은 위헌적인 한한 담화를 통해 무혈 쿠데타를 시도했습니다. 이제 국민의힘과 한덕수 권한대행이 억지 버티기와 거부권 행사로 세 번째 내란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제가 12.3 내란이 현재 진행형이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지금부터가 중요합니다. 점조직처럼 암약하면서 헌정질서를 끊임없이 유린하고 파괴하는 내란 동조 세력들의 선전선동과도 맞서 싸워야 합니다. 내란을 옹호하는 표현이나 행위는 표현의 자유가 아니라 형법 제90조 내란 선동 선전죄에 해당됩니다. 형법 90조 제2항은 내란을 선동 또는 선전한 자는 3년 이상의 유기징역이나 유기금고에 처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12.3 계엄 내란을 옹호하고 국민의힘과 선동 또는 선전하는 자 모두 내란 선동, 선전죄에 해당되므로 고발될 수 있음을 엄중히 경고합니다. 내란 속에 윤석열을 파면하고 윤석열이 구속될 때까지 국민 여러분들께서 끝까지 함께해 주실 것을 호소드립니다. 이상입니다.